떠나가는 사람들조차 그대의 모습을 생각해서 그대 나를 보면서 그런 생각하고 있는지. 아마도 내가 그대 사랑하는 방법을 알려 해. 그 모습조차도 내가 그대를 사랑할 수 있게. 떠나가는 너를 보면 더 많은 세상 속에서 나와 같이 할 수 없는 그대의 모습도 그런 세상 속에서 왜 자꾸 이런 생각에 너를 생각할까. 할 수 없는 생각도 그대를 사랑한 그저 그런 세상인걸.